게임을 솔직한 개인적인 시각으로 리뷰를 하는 시간. 안녕하세요, 박하나무의 게임 리뷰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쌔신 크리드를 아시나요? 게임은 몰라도 후드를 쓴 암살자 이미지는 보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오늘 소개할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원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의 공식적인 장르는 역사물이 아니라 에스에프입니다. 이천이 년쯤 페르시아의 왕자 세계관의 확대를 꾀하고자 여러 아이템을 모으던 유비소프트는 잡지에 연재되었던 소설을 보았던 직원이 회의의 소설에 대해 이야기함으로써 페르시아 왕자 외전으로 기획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에 매료된 유비소프트 팀은 독립적인 타이틀로 이야기 구성을 시작하게 되었고 스티븐 반즈를 찾아냈습니다. 그는 이미 은밀한 성전, 르네상스, 브라더후드, 레벨레이션 이렇게 네 권 분량의 두툼한 이야기를 만들어놨으나 소설은 연재되지 못하고 그대로 썩고 있었습니다. 판권을 팔고 이야기를 게임으로 만들겠다는 유비소프트의 설득에 스티븐 반즈는 안색을 표하며 발매했다가는 게임 타이틀에 칼자국이 날 거예요 라며 손사래를 쳤습니다. 이미 강력한 압박에 의해 소설이 가졌던 폭탄급 설정이 모두 무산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얼마 되지 않아 전 세계에서는 엄청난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수의 아들이 존재하고 그의 성배가 실존하며 템플 기사단의 음모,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등 성서의 몇몇 설정을 뒤집어버리는 거대한 음모론의 소설 다빈치 코드의 발매였습니다. 작가 댄 브라운이 전 세계의 기독교 카톨릭인들의 거대한 질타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적으로 팔천만 부 이상이 팔리며 거대한 논란의 폭풍을 몰고 온 것이죠. 마침내 반즈는 유비소프트의 자신의 소설을 그대로 이어나가는 것을 허락했고 유비소프트의 도움으로 뉴욕타임즈에도 실렸었으나 다시 제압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게임으로 이 이야기가 제작될 것을 알았기에 반즈는 이쯤에서 만족하고 펜을 놓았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칠 년 십일월 너무나 오랫동안 탄생을 기다렸던 게임이 발매가 됩니다. 어쌔신 크리드는 소설을 원작으로 세계관을 확장시키는 당연하지만 스토리가 엄청나게 중심인 게임입니다. 하지만 어쌔신 크리드 일 편은 그 스토리를 유저에게 전달하는 방식에 있어서 치명적인 실수를 범하고 마는데, 마치 드라마 중간부터 보는 듯한 오프닝은 게임 시작 후 오 분 동안 그저 캐릭터들이 나불나불 떠드는 대사로만 모든 설정이 설명됩니다.
날 납치해가서 이 기계에 묶어놨잖아.
애니머스, 애니머스라고 하지.
난 당신네들 모르는데 내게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당신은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가지고 있네.
게다가 게임 내 카메라는 씨씨티비 시점으로만 진행되어 이야기가 유저들에게 몰입될래야 될 수 없는 아주 동떨어진 느낌을 나게 하죠. 개발자 다이어리에서 개발자 말을 들어보면 유저가 마치 관계자가 되어보는 듯한 억압된 주인공을 바라보는 시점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변명은 개나 줘버려! 아무튼 내용은 주인공 데스몬드가 암살자 집안에서 태어난 암살자가 될 운명의 청년이고 그게 싫어서 바텐더로 살다가 괴한들에게 납치되어 앱스테고르라는 회사에 감금했는데 이 정체불명의 사람들은 데스몬드에게 디엔에이 속에 저장된 선조의 기억을 되살려주는 기계인 애니머스에 들어가 뭘 찾으려고 그를 납치했다 라는 설정을 설명하는 어떤 컷신이나 장면이 단 한 프레임에도 나오지 않습니다. 오프닝에 바텐더로 술 만들고 퇴근하다가 뒤통수에 뭘 맞아서 억 하고 쓰러진 후 차 트렁크에 실리는 장면이 하나라도 있었다면 유저들이 헷갈리진 않았겠죠. 이런 장면이 없었냐고요? 네, 하나도 없었습니다. 당시 게임계의 액션 어드벤처 또는 오픈 월드 게임의 텔링은 거의 이런 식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고 어쌔신 크리드 역시 그러한 영향의 연장선상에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그것은 지티에이 같은 액션 중심의 게임에나 가능한 것이지 스토리가 중요한 게임인 어쌔신 크리드 같은 부류의 게임에는 치명적인 방법이었던 겁니다. 하지만 스토리텔링 방법의 오류나 컷신에 스킵이 안되는 것 같은 방식의 미션 플레이가 반복되는 등의 단점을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어쌔신 크리드는 확실히 대단한 게임임에는 분명합니다. 어쌔신 크리드의 발매는 이천칠 년도이고 당시 엑스박스 삼백육십, 플스쓰리 등 사 세대기가 런칭되고 나서 속속히 새로운 타이틀이 발매되고 있을 때 어쌔신 크리드가 공개되고 그 그래픽에 엄청난 호의가 이어졌습니다. 오픈 월드라고 소개되었던 어쌔신 크리드의 그래픽이 진정 차세대기급 그래픽을 하고 나타났기 때문이죠. 당시 오픈 월드라고 하면 이런 그래픽이었습니다. 하지만 어쌔신 크리드는 미션이 반복적이고 특별한 다이나믹 컷신이 없습니다. 이야기의 구조도 선형적이고 단순하죠. 다른 게임들이 그래픽을 낮추고 대신 멀티플레이를 넣거나 플레이 타임을 늘리거나 할 때 어쌔신 크리드 일 편은 다른 부가적인 요소는 낮추고 그래픽에 치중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일 편의 리뷰 중 하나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경이로운 그래픽을 보며 십 분을 놀라 있었다. 그리고 별것 없는 미션을 하며 열 시간을 지겨워했다. 어쌔신 크리드는 독특한 플레이로 또 화제가 되었는데 천천히 걷기라는 키를 누르면 주인공 알테어는 흡사 기도를 하면서 천천히 걷는 모션을 취하게 되는데 수련을 하며 살아가던 수도승으로 보이게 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또는 도망가다가 의자에 앉으면 병사들이 알테어를 발견하지 못하고 앞만 보고 뛰어가는 모습을 보며 그들을 따돌렸다는 짜릿한 쾌감을 선사했는데 당시에 무척이나 신선했던 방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은 요소가 조금 부족했기 때문에 아쉽다는 평을 받게 됩니다. 모든 벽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는 방식이나 높은 곳에 올라앉아 viewpoint를 동기화시키면 가려져 있던 맵을 볼 수 있다던가 한 번에 내려올 수 있는 실내의 도약의 짜릿함은 초반에 무척 신선함을 줍니다. 하지만 viewpoint가 지나치게 많고 다 비슷한 모양, 그리고 올라가는 속도가 느려서 이 역시 단점으로 지적되었습니다. 그리고 게임 내에는 수집 시스템이 있는데 이 깃발 찾기는 최악의 난이도를 자랑하며 맵에 표시가 되지 않을 뿐더러 개수도 각 마을당 엄청난 수의 깃발이 있어서 게임을 하는데 흐름을 방해하거나 짜증을 유발하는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내 맘대로 정하는 박하나무의 게임 리뷰 어쌔신크리드 일 편 첫번째 이야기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시리즈의 시작 작품이다 보니 영상이 길어져 일 편, 이 편으로 나누었는데 이 편이 만들어지면 오른쪽 위에 링크가 생깁니다. 다음 영상은 어쌔신크리드 일 편 두 번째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You know I'm never getting up.